체리 효능 여덟 가지. 안티에이징, 불면증 특효.
인류가 재배한 지 가장 오래된 과일 중 하나인 체리는 흔한 과일이 아니다 보니 케이크를 장식하는 예쁜 과일 정도로만 치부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체리는 혈압 조절 등 우리 신체의 건강 전반에 유익한 과일이다. 칼륨이 풍부해 뇌졸중의 위험을 줄여주며 멜라토닌이 함유돼 있어 불면증에도 좋은 과일이다.
보통의 달콤한 체리와는 약간 다른 타트체리는 보통의 달콤한 체리보다 훨씬 신, 즉 산미가 강합니다. 이러한 산미는 때로는 상큼하고 신맛이 강한 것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보통의 체리는 주로 신선한 과일로 섭취되거나 디저트나 잼 등의 요리 재료로 사용됩니다. 반면에 타트체리는 주로 요리나 음료에 사용됩니다. 특히 타트체리 주스는 인기 있는 건강 음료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 항산화 효과. 체리에는 안토시아닌과 퀘르세틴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이러한 항산화 물질은 자유 라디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주어 건강한 신진대사를 촉진합니다.
이. 염증 감소. 체리는 염증성 질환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관절염과 같은 염증성 관절 질환을 가진 사람들은 체리 소모가 관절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삼. 근육 회복. 운동 후에 체리 주스를 마시는 것은 근육 피로를 줄이고 근육 회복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이는 체리에 함유된 천연 항염작용 물질 때문입니다.
사. 수면 개선. 체리는 멜라토닌의 생산을 촉진하는 천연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멜라토닌은 수면을 조절하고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 심장 건강. 체리에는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높은 수준의 폴리페놀과 칼륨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혈압을 낮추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육. 소화 촉진. 체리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소화를 촉진하고 변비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칠. 체중 관리. 체리는 저칼로리 과일이지만 식이섬유와 항산화물질이 풍부하여 포만감을 주고 식욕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팔. 인지기능 향상. 일부 연구에 따르면 체리 소모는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인지 능력을 개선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체리에 함유된 항산화 물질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저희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